안녕하세요. 저는 김영혜라고 하고요. 제주에 산 지는 만으로는 이제 3년 조금 넘어가고 있고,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운영하는 친환경 프로젝트 매장이 있어요. 그 공간을 운영하면서 친환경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친환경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고객분들한테 제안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잡 오퍼가 <laughs> 들어왔고요. 그때 COVID 때였었거든요. 누구나 되게 지쳐 있었던 때고 다 누구나 꿈꾸는 게 제주 1년살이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마침 커리어가 연결이 되면서 수입이 보장된다는 그 부분이 이 모든 기회가 되게 맞아 떨어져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잘했다 싶을 때는 우선 자연이 가까운 게 너무 좋아요. 저는 서울에서 나고 자랐거든요. 근데도 지금 서울 가면 약간 답답하고 고속터미널이나 이렇게 사람 붐비는 데 가면 내가 여기서 어떻게 살았나 싶고 공황장애 올 것 같고 누가 보면 너 원래 제주인지 알겠다 할 정도로 여기 있으면 제 마음이 편안해요. 그리고 조금만 기분이 안 좋아도 하늘, 바다, 산 이런 거 조금만 보면 금방 풀리잖아요. 그럴 때 정말 아, 제주 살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제가 아직 3년밖에 안 됐고 만으로, 그리고 제주시에 살다 보니까 인프라가 저한테는 불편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전 이제 업무적으로나 개인적으로도 사실 서울을 왔다 갔다 조금 자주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서울에 있는 친구들도 또 저를 보러 한 달에 한두 번은 와요. 그렇게 치면 약간 동탄 수지쯤 사는 사람이 서울 나가는 거랑 제가 서울 가는 거랑 크게 시간차나 뭐 스트레스의 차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없어요. 꼭 필요한 거 우선 차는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는 언제라도 이렇게 앉고 싶어가지고 약간 간이 테이블이랑 간이 의자 정도는 트렁크에 좀 싣고 다니는 게 좋고요. 길에 쓰레기가 많이 보여서 비닐 정도 갖고 다니면서 좀 눈에 보이는 거 정도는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선글라스도 항상 지녀야 되고 텀블러. 요즘 제일 자주 하는 거는 동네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저는 산지천도 가고 시장도 가고 무군성도 가고 해서 또 벚꽃 시즌이잖아요. 전농로도 가고 그런 걸 제일 많이 하고 있어요. 친구들 캐릭터에 맞게 제가 가이드를 준비해요. 뭐 아웃도어 활동 좋아해? 그럼 산 가고, 뭐 길 걷고, 아기자기한 소품샵 좋아해? 그럼 소품샵 가고. 요즘에는 원래는 제가 홈트를 해서 살을 많이 빼고 네, 운동에 재미를 붙여서 올해는 그러면 새로운 걸 해볼까 하다가 이제 저희 매장 근처에 새롭게 생긴 헬스장이 엄청 좋은 기구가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헬스를 한번 10년 만에 시작해보고 있어요. 9시쯤 가서 출근 전에 간단하게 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건강하게 챙겨 먹고 쓸데없이 사람들을 만나면서 먹는 뭐 야식이나 회식이 없어지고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이제 15년 전 몸무게를 되찾았죠. 저 같은 경우는 엄청 바뀐 게, 우선 첫 번째로 저는 서울에 살 때는 부모님이랑 살았고 내 공간이랄 것도 방밖에 없었고 또 그 방도 잠만 자는 곳이었고 그랬는데 지금 집은 내가 뭘 필요로 하는지 나에 대해서 엄청 꼼꼼하게 생각하게 되고 나를 위한 결정을 내리게 되더라고요. 나한테 엄청 집중을 할 수 있게 됐어요.